자, 이제 11월 강의가 업데이트 되어 있어요. 그 11월 강의를 누르세요. 그러면 강의가 어디냐면 여기 미션 제출에 있어요. 예, 잘, 예. 미션 제출 누르시면은 첫 번째 자료에 이게 PDF 문서예요. 딱 이건 PC에서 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거를 출력해서 학생들한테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예. 그리고 그냥 백할게요. 예. 백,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르시면은 이제 강의가 나오죠. 예. 강의는,
자, 이번 시간에는 자본주의와 공유경제라는 자, 이번 시간에는 자본주의와 공유경제라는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애들은 이 강의를, 아니, 잠시만요. 누르신 다음에, 예.
자, 자본주의와 공유경제. 자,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에 온 그 세계적인 미래학자가 있습니다.
예. Maximize 하면, 예. 예. 그럼 애들은 이 강의를 이렇게 들어요.
미래학자인데요.
예.
제레미 리프킨, 제레미 리프킨이라는
강의를 쭉 듣고 뒤에 글쓰기가 있죠.
대표적인 게 이제 몇 번 얘기했지만 우버, 차량
예? 예.
글쓰기요?
공유 서비스인 우버죠.
예. 예.
지금 운전하지 않고 있는 그 차량, 놀고 있는 차량을 판매 운전하는 얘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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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뒤에 쭉 보면 애들은 강의를 듣고, 예, 여기 글쓰기가 있죠.
라든지 이게 지금 이제 관련해서는 이게 이제 우버가 이제 기존 택시 업계와 마찰을 지금 빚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아까 그 교재가 원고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 출력 한 번만 해주면 돼요. 예. 그리고 애들은 이걸 듣고 스탑한 다음에 이제 글쓰기를 이제 제출하는데, 예.
이거에 업계와 마찰을 지금 빚고 있잖아요, 그죠? 이거에 관련해서는 문화적인 문제이자 택시 시장과 트럭 시장이 마찰 관련해서는 이제 문화적인 문제.
하시면은 아까, 예, 백, 아, 예, 한 백, 예, 예, 백, 한번, 백 한번 더, 예, 누르시면은 전 애들은 이제 원고지는 교재를 출력해줬잖아요. 그럼 거기다 이제 볼펜 해서 글을 쓰겠죠. 그 주제에 따라서. 그 다음에 걔를 이제 사진을 찍죠, 그냥.
사진 찍어서.
사진을 찍은 다음에 제출을 누른 다음에 그 사진을 여기다 첨부를 해주는 거죠.
아, 아까 갤러리에서?
원고지를 사진을 찍었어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모든 미션에는 이렇게 미션을 다 열고 나서 제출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제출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학생은 이제, 엄교수 밥상논술 제출합니다 하고 나서 사진을 선택해서
음,
음,
그 사진을 올려주겠죠. 그럼 그 사진이 수업에 다 올라와요. 수업에 다 올라오는데 수업에서는 이제 엄교수 밥상논술 그 첨삭진이 그 중에서 이제, 예, 첨삭을 해서 또 댓글로 주죠. 원장님들은 수업만 들어가서 확인하시면 돼요. 학생이 사진 찍어서 올리잖아요. 이렇게 올라와요. 얘는 좀 스캔해서 올린 거니까 좀 깨끗한데, 아무튼 학생이 사진 찍은 거는 이제 다 글씨를 다 볼 수 있게끔 해서 올려놓으면, 예. 그러면 이제 여기에 백 하시면, 예, 보시면은 댓글로 이제 요거에 대해서 첨삭 강의를 lecture file에서 여기 보시면은, 예, 댓글 눌러보시면, 여기 보시면 얘는 첨삭 강의를 이런 식으로, 다운로드.
아, 다운로드.
예, 예, 이렇게 해서, 예, 오케이. 예. 그러면 요거는, 예, yes 하시면은, 예, yes 하시면은, 얘는 바로, 예. 그러면, 플레이.
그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잘 모르겠는데 중학생인지 고등학생인지 잘 모르게 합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예. 예. 똑같은 걸로 올려놨거든요.
왜 짧게 써야 되느냐 하면은 글을 쓰게 때 실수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예, 그 첨삭 강의를 해서 걔한테 맞춤형으로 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근데 이 시스템은 원장님들도 학원을 운영하실 수 있다는 거죠.
실수하니까 가능한 글을 짧게 씁니다. 짧은 글들은 그 접속사를 활용해서 이어주면 됩니다.
애한테 숙제를 줘. 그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제출해서 만약에 이제 첨삭은
뭐 예를 들면 뭐 그리고, 뭐 그러나, 뭐 그런데 이런 거 있죠?
자소서 딱이네.
너무 깁니다, 이건.
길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건 PC에서 다 볼 수가 있어요.
호흡이 좀 가쁘죠?
PC, 예.
읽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채점자가
이거, 여기는, 뭐냐면 지금 저작 도구하고 Edupresso를 이용해서 바로 오면은 바로 첨삭해서 바로 export 하면 파일 올려주면 됩니다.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현실적인 위상이 나오고 있으니까 컨시어지 경제나